풋볼 포레스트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 토트넘 핫스퍼를 상대로 경기를 진행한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 결과에 불만을 표현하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리버풀의 중용 선수 커티스 존스는 경기 중 받은 레드카드로 인해 출전 금지 조치를 받았으며 이로 인해 구단 측에서는 항소를 제출했지만 그 결과 오늘 항소가 기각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 소식에 크게 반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와의 경기에서는 리버풀이 초기에 밀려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토트넘 핫스퍼의 골키퍼의 선방으로 초기 실점을 피했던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리버풀의 미스를 틈타 이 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리버풀은 최근 경기에서 받은 판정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았던 것은 리버풀의 주장 위르겐 클롭 감독의 명확하고 강한 불만의 목소리였습니다. 클롭 감독은 판정에 대해 크게 실망하였으며 그의 얼굴 표정과 몸짓에서 그 불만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 팀은 항상 공정한 경기를 원하며 판정에 있어서도 공정성을 바랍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는 몇몇 중요한 판정들이 우리 팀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였고 이로 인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클롭 감독은 특히 커티스 존스의 레드카드 판정에 대한 불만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리버풀 구단은 공식적으로 항소를 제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구단 대표는 우리는 이번 판정이 올바르지 않았다고 판단하며 그러한 결정에 대해 항소하려는 의사를 밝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수의 카드 판정이 재검토되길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결과 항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커티스 존스는 다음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었으며 리버풀은 중요한 경기에서 그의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판정에 대한 항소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은 리버풀 팬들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번 판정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였습니다. 이후 리버풀의 선수들과 스태프들은 함께 모여 판정에 대한 자신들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클롭 감독은 선수들에게 판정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앞으로의 경기에 집중하자. 우리는 항상 우리의 능력을 믿고 경기에 임해야 한다. 라고 당부하였습니다. 리버풀의 다음 경기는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며 이번 판정으로 인해 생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다음 경기를 준비할지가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다음 경기에서 리버풀의 반격을 기대하며 감독과 선수들에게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소셜미디어 등 여러 플랫폼에서 항소 결과에 대한 기쁨을 나타내면서 리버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커티스 존스의 플레이에 대한 비난과 그의 레드카드 판정에 대한 항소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점에 크게 만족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리버풀과 토트넘 핫스퍼 간의 이번 경기는 여러모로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리버풀의 판정에 대한 불만과 항소 결과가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여러 전문가들은 항소 결과가 예상된 결과였다고 지적하며 커티스 존스의 레드카드 판정이 합당하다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리버풀로서는 이번 결과에 대해 아쉬움이 클 것으로 보이나 결정은 이미 내려졌으므로 앞으로의 경기에 더 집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번 뉴스를 마치며 다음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풋볼 포레스트였습니다.